중고차 성능상태 점검자 책임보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이고요. 1탄은 점검자 책임보험을 왜 가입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고, 2탄은 책임보험 중에서 기계적 부품에 고장이 났을 경우 보증해준 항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시간으로 3탄은 기계적 부품의 고장 이외에 동일성 그리고 용도 변경, 사고 내역, 튜닝 내역 같이 성능상태 점검지하고 차량의 실제 상태가 다른 경우가 발생했을 때 보장하는 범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동일성입니다. 차대번호 및 원동기 형식을 상이하게 점검한 경우에 보상을 하고, 보상 기준을 보시게 되면은 보상 한도액은 국산차 100만원 한도, 외산차 200만원 한도, 보상 금액은 차량 기준가액의 보상 비율을 곱한 금액입니다. 그리고 보상 비율은 9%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용도 변경 이력입니다. 차량의 렌트나 영업용 이력을 실제와 상이하게 점검을 한 경우 보상을 하고요. 참고로 리스 이력은 제외가 됩니다. 보시게 되면 보상 기준은 보상 한도액은 동일성과 마찬가지로 국산차 100만원, 외산차 200만원이고요. 그리고 보상 금액도 기준가액의 보상 비율이 9%로 동일성과 동일합니다. 세 번째 튜닝 내역입니다. 구입한 중고차가 튜닝된 내역이 점검 기록지에 표기가 안 돼 있거나 아니면 실제 차량 상태하고 다르게 점검이 되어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 보상을 합니다. 보상 기준을 보시게 되면은 출고 당시 사양으로 원상복구하는데 지출된 실제 비용, 실비를 보상을 하고요. 그리고 보상 한도액은 차량 기준가액의 적용 비율을 곱하게 되는데 튜닝된 항목 부품별로 적용 비율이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보시게 되면은 승용차 기준으로 해가지고 소음 방지 장치, 배출가스 저감 장치, 주행 장치, 승차 장치, 그리고 등화 장치, 원동기, 동력 전달 장치, 그리고 차체 하부 높임, 기타 구조의 임의 변경의 각 항목별로 적용 비율이 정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판 부위와 주요 골격부입니다. 보증 항목 중에서 가장 많이 발생되는 항목일 거라 생각이 되고요. 실제 사고가 발생이 됐지만 보험 처리를 하지 않아서 보험 처리 이익이 남아있지 않고 차량 감가 요인이기 때문에 성능 점검지에도 의도적으로 제외를 시킨 경우, 이런 경우에 중고차 구입자가 중고차를 구입하고 나서 이 사실을 알게 됐고, 그런 경우에 이제는 보상을 청구하는 내역입니다. 외판 부위를 보시게 되면은 후드, front fender, door, trunk lid, quarter panel, roof panel, side sill panel 등이 포함이 되고, 경미한 판금 도색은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주요 골격 부위고요. Front panel, cross member, inside panel, trunk floor, rear panel, side member, wheelhouse, pillar panel, dash panel, floor panel, roof rail 등입니다.
보상 기준을 보시게 되면은 보상 한도액은 국산차 100만원 그리고 외산차 200만원 기준이고, 보상 금액은 차량 기준가액의 보상 비율을 곱한 금액을 보상을 합니다. 보상 비율을 보시게 되면은 해당 표하고 같습니다. 오늘 그 동영상에 나온 그 보험 약관은 제가 다운링크를 동영상 설명란에 걸어 놓을 거니까 다운받아서 필요한 분들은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1편에서 3편까지 이 정도면 책임보험의 보증 범위에 대해서 빠짐없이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 참고로 저는 그 보상 기준이 되는 1개월 또는 2000km가 도래하기 전에 필요한 보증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차량을 유상으로 점검해주는 업체를 찾아서 종합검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해당 표를 보시게 되면 종합검사를 진행해서 받은 저의 결과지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보증 항목에 해당하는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특별히 보험을 청구할 일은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성능상태 책임보험을 제대로 알고 가입을 하시고, 가입을 하셨다면은 중고차로 인해서 수리나 그리고 보증을 받아야 되는 일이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늦지 마시고 바로 보험사에 문의를 하셔서 청구하시기 바라겠고요. 혹시 그 해당 영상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좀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